올해 수시로 뽑는 인원이 많아졌기 때문에요. 정시는 약간 줄었는데 저희는 가군하고 나군을 하고 있습니다. 가군에서는 오백팔십 명을 뽑고요. 나군에서는 삼백오십이 명을 뽑아서 정시 인원은 구백삼십이 명을 뽑습니다. 어, 특징을 좀 말씀드리면 작년하고 똑같이 투 플러스 원, 그러니까 그 필수는 두 개, 선택은 하나입니다. 그러니까 그 인문계, 자연계로 약간 차이는 있지만요. 그러니까 일단 투 플러스 원으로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작년에 비해서 수능 비중이 조금 높아졌습니다. 작년에 그 정시 가군은 육십 퍼센트였었는데 올해는 칠십 퍼센트로 높아졌고요. 나군은 작년에도 백 퍼센트였었는데 올해도 똑같이 백 퍼센트 수능만 보고 있습니다. 아까 투 플러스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약간 그 차이 있는 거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인문계열은 그 언어와 외국어가 필수입니다. 그리고 필수로 각각 두 개가 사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고요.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수학 또는 탐구 영역에서 선택해서 그 하면 되고요. 반면에 경제학과, 그러니까 사회계열이지만 경제학과와 그 자연계열은 투 플러스 원이지만 그 과목이 조금 틀립니다. 그러니까 외국어하고 수학이 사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필수로 들어가고요. 이십 퍼센트는 언어와 그 탐구 영역에서 선택해서 이십 퍼센트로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간호학과는 그 세 과목이 그 선택이 없고 전부 필수입니다. 그러니까 수학과 외국어, 탐구 영역 세 개가 필수이고요. 그 다음에 그 작년서부터 뽑기 시작한 글로벌 의과학과는 네 개가 필수입니다. 그러니까 언수, 외, 탐 이 네 과목이 필수로 들어갑니다. 영어 과목에 대한 수업도 많아졌고, 그 다음에 영어 과목을 통한 그 어떤 그 성적이 향상됐을 때 장학금 지급도 있습니다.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 글로벌이라는 거는 외국어뿐 아니라 이 글로벌 마인드의 함양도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그 학교 안에 그 외국 유학생들도 교환학생들 많, 많고요. 동시에 그 저희는 그 엠오유를 맺은 그 외국 대학교가 굉장히 많습니다. 최근 한 오 년 동안에 굉장히 많이 늘었는데요. 그 학교로 많은 학생들이 가서 그 교환학생을 하면서 언어뿐 아니라 그 세계인들과 더불어 사는 어떤 문화적인 어떤 포용력 이런 것들을 함양하는데 많은 역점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종류가 한 백삼십여 정도 됩니다. 특히 그 장학금에 있어서 저희가 자랑하고 싶은 거는 그 신입학 장학금도 굉장히 많이 늘었는데요. 그 신입학 장학금이 어떤 규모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 안에서 이 나누는 것이 아니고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일정 수준의 그 조건이 되는 학생들이라면 그 학생이 열 명이건 백 명이건 천 명이건 그 조건에 해당하는 학생들한테 전부 준다는 것입니다.
융합문화예술대학교 안에는 다섯 개의 학과가 있는데요. 첫 번째가 문화예술경영학과, 두 번째가 미디어 영상연기학과, 세 번째는 현대실용음악학과, 네 번째는 무용예술학과, 그럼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가 메이크업 디자인학과가 이렇게 다섯 개의 학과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각각의 학과에 있어서 자기 전문 분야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여타의 그 문화예술을 총괄적으로, 그러니까 사실 그 히말라야 산이 높은 거는 여러 가지 밑에 많은 봉우리 위에 있기 때문에 높기, 높은 거랑 마찬가지로요. 그러니까 자기 전공 분야만 한다는 것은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문화예술에 대한 어떤 소양을 갖출 수 있도록 그, 그리고 이 통합적인 학문 과목이 굉장히 많습니다. 가만히 정체된 학교가 아니라 굉장히 살아있는 학교라고 볼 수 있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